스스로 깨달음을 얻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큰 걸음으로 걷는 사람은 오래 걷지 못한다. 조급하게 살지 마라. 일을 분배할 줄 안다는 것은 그것을 즐길 줄 안다는 것을 의미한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들의 삶을 끝내는 것보다 자신들의 행운을 먼저 끝낸다. 남이 하는 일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똑똑한 사람이다. 자기 자신을 알고 있는 사람은 그 이상으로 총명한 사람이다. 보석이 아무리 가까이 있어도 내가 팔을 뻗지 않으면 결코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없다. 재능은 타고난다. 하지만 대부분은 내 재능이 무엇인지 모르고 평생을 산다. 재능을 알고자 하면 지금 당장 도전하라. 큰 나무도 작은 가지에서 시작된다. 십 층의 탑도 작은 벽돌을 쌓는 것부터가 시작이다. 마지막에 이르기까지 처음처럼 주의를 기울이면 무슨 일이든 해낼 수 있다. 잘 가는 곳에는 궤적이 없고 잘된 말은 흠을 남기지 않으며 셈을 잘하는 자는 주판을 쓰지 않고 잘 닫힌 것은 빗장을 걸지 않아도 열 수 없으며 잘 묶인 것은 노끈을 쓰지 않아도 풀 수 없다. 타인을 아는 자는 지혜로울 뿐이지만 자신을 아는 자는 명철하다. 물처럼 끝까지 도전하라. 세상에 물보다 더 약하고 무른 것은 없다. 하지만 거대한 바위 위에 물방울이 계속 떨어지면 결국 구멍이 뚫리고 만다. 약한 것도 힘을 모으면 강한 것을 이긴다. 남을 설복시킬 수 있는 사람은 강한 사람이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이겨내는 사람은 그 이상으로 강한 사람이다. 남에게 나를 맞추지 말라. 나를 깊이 탐구하는 것이 이번 생을 사는 이유이다. 나를 탐구하기에도 인생이 너무 짧다. 마음이 우울하다면 당신은 과거에 살고 있는 것이다. 마음이 불안하다면 당신은 미래에 살고 있는 것이다. 당신이 현재를 살고 있다면 마음이 평온하다. 자기 환경을 좁다고 생각하지 말며 자기의 삶을 싫어하지 말라. 세상은 상대적으로 만들어졌다. 유와 무는 같이 존재한다. 어려움의 반대편에는 쉬움이 있다. 길고 짧은 것도 역시 비교가 된다. 앞과 뒤가 있어야 순서가 생긴다. 높음과 낮음이 경사를 만든다. 그러므로 좌절 속에 희망이 있고 슬픔 속에 희망이 있다. 가지 않으면 이루지 못하고 하지 않으면 이루지 못한다. 쉬운 일에는 반드시 어려움이 있기 마련이다. 온갖 유혹과 비겁한 생각이 내 마음을 흔든다.
옳지 못한 선택이 지름길 같아 보일 때도 있다. 하지만 가벼운 것은 반드시 나를 배신한다. 해로운 것을 무시하는 힘으로 스스로 이로운 것을 얻을 수 있다. 남을 아는 사람은 현명한 사람이고 나를 아는 사람은 덕이 있는 사람이다. 남을 이기는 자는 힘이 강한 자이며 나를 이기는 사람은 굳건한 자이다. 가장 높은 수준의 선비는 도를 들으면 부지런히 그것을 실행하고 중간 선비는 도를 들으면 가지고 있는 듯 하기도 하고 잃어버리는 듯 하기도 하며 가장 낮은 선비는 도를 들으면 크게 비웃으니 그런 선비가 비웃지 않으면 도가 될 만한 것이 못 된다. 어려운 일을 도모하는 자는 쉬운 데서 착수하고 큰 일을 하는 자는 반드시 작은 일에서 시작한다. 천하의 어려운 일은 반드시 쉬운 데서 일어나고 천하의 큰 일은 반드시 세세한 일에서 일어나기 마련이다. 건강하지 못한 관계를 끊어라. 세상 모든 것은 변한다. 이 진리를 깨달으면 세상에 어떤 것도 잡을 필요가 없다. 삶에 집착이 없으니 죽음도 두렵지 않다. 죽음이 두렵지 않으니 어떤 것이든 행할 수 있게 된다. 얼마 안가 밝혀질 거짓말로 남을 회유하며 사는 사람은 아주 흔하다. 남의 비위를 맞추는 것이 최고의 미덕인 줄 아는 어리석은 사람이 많다. 그러나 곧 신뢰를 잃고 사람들 사이에 설 수 없게 된다. 진실한 말은 즐거움을 주지 못한다. 즐거움을 주는 말은 결코 진실되지 못하다. 알면서도 겸손한 것이 최상이고 모르면서도 나서는 것은 병이다. 절대로 적을 만들지 말라. 남과 다투는 것은 손해다. 아무리 똑똑하고 능력이 있더라도 인간관계가 나빠서 실패한 사람이 많다. 어떤 상황에서나 유연하게 대처하는 방법을 익혀야 한다. 굳이 싸워서 적을 만들지 말라. 성인은 다투지 않는다. 잘 싸우는 자는 노하지 않고 잘 이기는 자는 싸우지 않는다. 부드러운 것이 세상을 지배한다. 굽히지 못하는 군대로 천하를 다스릴 수 없다. 강한 사람이 되고 싶다면 최선을 다해서 구부려라. 진정으로 옳은 자는 스스로를 드러내지 않는다. 스스로 자랑하는 자는 공이 없다. 스스로 칭찬하는 자는 오래가지 못한다.
이는 한쪽 다리로 오래 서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이다. 가장 완전한 것은 어딘가 모자라 보인다. 가장 충만한 것은 텅 비어 있다. 구부러진 것이 온전히 남는다. 물보다 센 것은 없다. 물보다 약한 것도 없다. 선한 행동은 사람들 속에서 진정한 친구를 얻게 한다. 바다가 모든 물의 왕이 되는 것은 자신을 낮추기 때문이다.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른다. 그러므로 사람들 위에 서고자 한다면 반드시 겸손하게 말하고 몸을 낮추어야 한다. 아는 체하는 것은 병이다. 병을 병으로 알아야 병이 되지 않으며 현명한 사람은 병이 없다. 그것은 자기의 병을 병으로 알기 때문이다. 없애고자 한다면 반드시 먼저 그것을 흥하게 해야 한다. 빼앗고자 한다면 반드시 먼저 내주어야 한다. 나를 함부로 하는 사람을 물처럼 흘려보내야 한다. 사람이 살아있을 때는 부드럽고 약하지만 죽으면 굳는다. 만물과 초목도 살아있을 때는 부드럽지만 죽고 나서는 뻣뻣해진다. 굳고 강한 것은 죽음에 가깝고 부드럽고 약한 것은 삶의 기운이다. 강한 것은 아래에 머물고 부드러운 것은 위에 있는 것이 순리이다. 스스로 자랑하지 않을 때 오히려 이름이 오래 기억된다. 옥처럼 빛나고자 노력하지 말고 돌처럼 투박해져라. 나만 뒤처진다고 낙심하지 말라. 나 빼고 주변 사람들이 대단해 보일 때가 있다. 현란한 겉모습에 절대로 속지 말라. 화려한 색은 사람의 눈을 멀게 한다. 화려한 소리는 사람의 귀를 멀게 한다. 화려한 맛은 미각을 마비시킨다. 화려한 물건은 사람이 어리석게 행동하도록 종용한다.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간단하다. 식량이 필요하고 사랑할 사람이 필요하다. 사랑받을 사람이 필요하고 머무를 곳이 필요하다. 필요한 것은 간단하지만 욕심은 무한하다. 필요한 것은 쉽게 충족된다. 그러면 사람은 만족할 수 있고 감사한다. 죄로는 지나친 욕심이 가장 크고 화로는 만족을 모르는 것이 가장 크며 허물로는 얻어가지려고 애쓰는 것이 가장 크다. 그러므로 만족을 앎으로써 얻어지는 만족 때문에 항상 만족스럽다. 사람들은 아름다운 것은 언제나 아름답다고만 생각할 뿐 아름다움이 곧 추악한 것임을 모른다.
모든 대립적인 개념은 어디까지나 상대적인 구별에 지나지 않는다. 그러므로 사물의 일면에 지나치게 집착해서는 안 된다. 최고의 선은 물과 같다. 물은 만물을 기르면서도 자기를 내세우지 않고 오로지 낮은 곳으로 향한다. 물과 마찬가지로 자기를 주장하지 않는 자만이 자유로울 수 있다. 공을 세우면 뒤로 물러서는 것이 하늘의 도리이니 끝까지 올라가면 이제 남은 것은 내려가는 일뿐이다. 성공했다고 지위를 끝까지 지키려 하다가는 재앙을 부를 따름이다. 사람은 땅을 본받고 땅은 하늘을 본받으며 하늘은 돌을 본받는다. 사람의 덕이 성숙하면 또 다시 어린아이가 된다.